작년부터 시작해서 도지코인 저점이다, 한 번만 매수해 보셔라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고요. 현재 상승 조정 눌림목 거치고 나서 정확하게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번 영상마다 이 당시에는 진짜 한 번만 매수해 보셔라 그렇게 간곡하게 말씀드렸었고, 이 당시에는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단기적인 하락이 올 것이다. 해당 눌림목에서는 매수 급소다. 기본적으로 도지코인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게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여태까지 저희 채널에서는 도지코인 관련 전문 채널로서 모든 흐름들에 대해서 맞춰왔습니다. 현재 시점에서의 상승까지도 110원 부근 라인까지 분명히 올라갈 것이다. 가격대까지도 말씀을 드리면서 적중을 시켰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머스크랑 관련이 너무나도 깊죠. 현재 머스크가 CEO로 있는 테슬라 측에서는요, 기존 전기차 여타 다른 업체들 전부 다 죽이기 위해서 가격 인하를 통해서 시장 지배력을 강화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정확히 20%까지도 가격 인하하면서 소비자들로 하여금 테슬라 전기차를 구매하도록 거의 뭐 단가 후려치기로 여타 타사 업체들 전부 다 죽이겠다 이건데, 애초에 이윤율 자체가 높은 테슬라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격 인하를 하게 된다면은 경쟁업체들 같은 경우는 전기차 판매에도 이익이 크지가 않게 되기 때문에 테슬라가 독보적으로 살아남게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머스크에게 있어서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고, 더불어서 현재 시점 코인 시장 랠리와 함께 분명히 한번 이슈 같은 것도 터트릴 때가 됐거든요. 분명히 차트상으로 상승 초읽기인데다가 여기서 이슈만 한번 빵 터져준다면 분명히 단숨에 날아오르면서 이전 전고점 140원 돌파할 거고, 그렇다고 했을 때 상승 조정 반복하면서 분명히 200원까지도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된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도지코인과 관련해서는 상승했을 때 팔고 나오고, 조정 주면 매수해서 다시 상승하면 팔고 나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눌림목 구간마다 수익 극대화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정보방 통해서 도움드리고 있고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릴 겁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 비트코인 차트 한번 살펴보면요. 작년에 3중 바닥을 형성했던 자리 2600만원 선 지켜주면서 3000만원까지 올라갔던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쩔 수 없이 FTX 악재 맞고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이 3중바닥 지지 라인 자체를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2600만원 선까지도 뚫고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적으로 3천만원 돌파는 초읽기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다면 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분명히 거시경제 상황이 중요할 거예요. 이런 부분들 한번 간단하게 핵심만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번 코인 시장의 갑작스런 급등장의 배경은 거시경제와 더불어서 악재 해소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한 개씩 핵심만 최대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미국의 연준 이사 중에 윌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번에 작심 발언했죠. 다가오는 2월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완화를 하자. 한마디로 50bp가 아니라 25bp 인상을 하자. 이렇게 공개적으로 지지를 했습니다. 이렇게 미국 연준 이사가 금리 인상에 대한 완화 발언을 한다? 상당히 투자 시장에는 호재일 수밖에 없겠죠. 저번에 제임스 불라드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강력한 매파 발언으로 인해서 시장의 어떤 추가 하락, 한마디로 찬물을 끼얹은 바가 있었는데, 이번에 윌러 연준이사 같은 경우는 오히려 금리 인상에 대한 완화 발언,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둘기파적인 어떤 이제 공개적인 지지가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투자 시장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하지만 여기에 더해서 동시에 이제 2%대 인플레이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완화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긴축하겠다, 해당 부분을 지지한다라고 이제 발언이 있었는데, 쉽게 한번 풀어보자면은 현재 빠르게 잡히고 있는 물가 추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미국 연준에서 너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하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심각한 경기 침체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있어서 완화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확실하게 물가가 2%대로 잡힐 때까지 해당 금리 인상을 유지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현재 코인 시장은 어떤 미국 연준의 25bp 금리 인상 단행이라는, 지금 두 달 연속 금리 인상을 완화하겠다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거의 뭐 환호, 환대를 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나온 현재 상승 추세 자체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3천만 원 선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이유는 우리가 이번 주 내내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렸던 게 뭐였죠? 주요 경제 지표들이었죠. 물가 관련 지표들, 고용 관련 지표들, 여러 가지로 저희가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린 바가 있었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투자 시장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 결정을 짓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현재 시점에서 1월 26일 전까지는요, 어떤 시장의 흐름을 바꿀 만한 주요 경제 지표 발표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1월 26일은 무엇이 있느냐? 22시 30분에요. 미국의 4분기 GDP가 발표할 예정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근원 내구재 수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 발표가 될 예정. 더불어서 1월 27일 22시 30분 근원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앞으로 한 5일 정도는 거시 경제 지표에 대해서 어떤 변동성보다는 중요한 발표가 없기 때문에 개별적인 어떤 매수세, 매도세와의 싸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종목 장세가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메이저코인 위주로 각각 비중 50%씩 하면서 two track 전략으로 하셔라. 반드시 현재 시점에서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된다. 오늘 저희 정보방 분들이요, 오전에만 5개 종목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단타로서 수익을 크게 보셔야 하는 장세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집중을 하셔가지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희 정보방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연휴 내내 추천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저희는 무조건 업비트 상장된 그냥 현물 매매만 하고 있거든요. 선물은 절대 안 합니다. 지금 이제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갑작스럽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숏에 걸었던 선물 투자자들, 최근 24시간 동안 한화 3천억 정도가 청산당했다라고 하죠. 3천억이 어디 적은 돈입니까? 절대로 선물 매매하지 마시고요. 변동성이 항상 큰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안전한 업비트 빗썸 중심의 현물 투자를 추천을 드립니다. 절대로 선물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 정도 거시 경제를 한번 설명을 드렸다라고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 악재가 해소된 게 무엇이냐? 저희 채널에서 바라보는 관점은 제네시스 파산 신청이 오히려 악재 해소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해당 이슈 자체가 지난 11월 달 작년이었죠. 한마디로 FTX 파산으로 인해서 파생된 유동성 우려였다라는 겁니다. 제네시스, 제미니그룹 뭐 다들 아시겠지만 유동성 문제 때문에 꽤 오랜 기간 동안 시장의 어떤 큰 악재로서 우려로서 자리를 잡은 바가 있었고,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선반영이 되면서 코인 시장 자체가 상승을 못했었죠. 오랫동안 침체돼 있었고 오히려 주식시장은 상승하는데 코인 시장은 하락하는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면서 이 당시에 상승하지 못했던 부분이 현재 반영이 되고 있다. 오히려 제네시스 파산 신청 관련 악재가 수면 위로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코인 시장은 견고하게 버텨주다가 지금 악재가 해소로 인식이 되면서 상당한 급등 랠리에 접어들었다. 결과적으로 거시경제, 악재 해소까지 겹경사가 났기 때문에 지금은 반드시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된다. 이런 결론에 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oracle, NFT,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로얄방 사인 보여드리면 카이버 네트워크 기준으로 980원에 80% 몰빵 투자하셨습니다. 비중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큰 비중으로 들어가셔서 목표가 1080원에 미리 걸어놓으셨고, 그리고 나서 보시면 시황 브리핑 계속 드리죠. 오전 브리핑, 오후 브리핑, 저녁 브리핑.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정확히 다음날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략 매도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으로 갈아탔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80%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상당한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음봉 라인부터 우리가 매수 잡아 들어갔고 그 다음날 그냥 바로 팔고 나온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IMF, 2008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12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